그럼 성인 교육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성이 더 커지면 이효석 아카데미도 더 범위가 커지시겠죠?
아, 저 갑자기 여기서 수혜주가 이효석 아카데미가 되나요?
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이게 무슨 뭐 2천만이 되면 어떻고 뭐 한국이 사라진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솔직히 저는 보고 있으면 그분들이 정말 지금 젊은이들을 위해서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환경의 변화를 반영하고 나서 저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저는 솔직히 그렇게 깊은 생각을 한 의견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에 대한 의심이 든다. 근데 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한 부분 이제 동의가 되는 부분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듣다 보니까 이제 드는 생각은 인구의 수라는 관점에서는 100% 동의하는데 인구의 구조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사회가 늙어간다는 것을 막을 수는 없는 거고 그 문제는 남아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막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인구의 수가 적정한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로봇이 나오면 또 다른 개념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도대체 뭐 생명체는 어디까지가 생명체인 거냐, 이런 질문도 너무 좋은 질문인 것 같은데요. 인구 구조라는 측면에서 보면 또 다른 얘기가 아닐까요?
구조는 변경될 수 없는 구간이 한 50년 정도는 미리 예상이 되잖아요.
정해진 미래라고도 하죠.
정해진 미래니까.
정해진 미래.
지금 73년생인 제가 73년생 새로 태어나는 친구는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 뭐 이민을 나올 일은 없잖아요.
73년생이 지금 새로 나올 리는 없지. 지금 있는 사람 말고.
네, 그렇죠. 그래서 뭐 그 부분은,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의 트렌드가 인구라는 게 크게 변동시킬 수 없으니까 0.7이 굉장히 놀라운 건 1에서 1.1에서 1을 가는 거는 속도가 한 50년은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5년밖에 안 걸려서 지금 놀라운 거잖아요.
너무 빨라졌다는 거.
그래서 그렇긴 하더라도 한 50년 정도의 구조는 이미 짜있고 변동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이게 노령화 때문에 지금 현재 그 노화에 대한 연구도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있어서 노화가 이것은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질병이라고 주장하는 학자분들까지 나오고 계시고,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예, 이건 질병이다, 이건 질병을 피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나오고 있고요.
질병이다, 노화가. 아, 그러니까 이제 질병이라고 해버리는 순간 고칠 수 있는 거라는 얘기예요?
고칠 수 있는 거에 되는 거죠.
아,
생명이라는 게 이해를 통해서. 그리고 로봇이 나오게 되면 이 로봇이라는 부분들이 노령사회가 지금 현재 가장 해결해야 될 문제고 경제적인 주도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로봇을 만들어서 활용을 젊은 사람들보다 기성세대랑 같이 엮어서 하게 되면 기존에 갖고 있었던 노령 사회의 문제랑 로봇이 결합된 상태에서의 노령 사회 문제는 또 달라질 거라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프레임을 너무 기존의 방식으로 해서 문제를 바라보면서 큰일 났다, 위기다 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아, 지금 우리가 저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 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좀 위기가 아니란 얘기는 아니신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기라는 얘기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다 동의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게 너무 지나친 것 같다.
그렇죠. 네, 네. 아니죠. 그리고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예, 예.
반대쪽에서 반대편에서도 생각해 볼 여지들이 있다. 저는 되게 완전 신선한 얘기를 많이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균형을 잡아보려고 이제 이 부분을 말씀드린
그래서 둘의 균형을 잡아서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뭔가 뭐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 환경을 보고 뭐 행동을 바꾸든 뭘 생각을 바꾸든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모든 너무나 문제가 크고 복잡할 때는 이것을 하나하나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음,
이럴 때는 이 꼬여있는 끈을 칼로 그냥 자른 다음에 다시 다시 선을 만들어야 되는 것처럼 지금의 제 생각에 한국의 우리의 저출산 문제는 근본적으로 아예 다 정책을 바꾸지 않고 뭐 돈을 얼마 더 주면 뭐 애를 더 낳아 군대를 면제줘 이런 것들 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
어, 네, 어, 아,
정말로 왜 젊은 세대가 아이를 낳지 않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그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들을 돕는 게 기성세대를 돕는 일이에요.
음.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젊은 사람들이 열심히 해주고 해야지 <laughs> 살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럼요. 아니 뭐 기성세대만 잘 살고 젊은 세대는 못 살고 이게 그건 사회가 전체가 잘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그 근본적인 원인에 맞는 대책을 해야지 이렇게 임기응변적이거나 마치 기성세대에서 조금 뭔가 띄워주는 불쌍한 사람 도와주듯이 이런 식으로 다룰 문제가 아니라고요.
음, 음. 칼로 자른다는 게 무슨 의미?
그러니까 너무 너무 꼬여있는 실타래는 이걸 하나하나 풀 수가 없잖아요.
뭐 어떻게 잘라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잘라버리고 새 끈으로 다시 새롭게 처음부터, 예, 아예 처음부터 근본적으로 새로운 끈을 갖다가 꼬이지 않은 끈을 갖다가 이제 그 선을 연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네요. 제가 보고 있는 세상을 보면은 어쨌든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누군가가 수혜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사실 지금 이야기하는 저출산의 문제가 됐든 인구의 문제가 됐든 인구 구조의 문제가 됐든 이런 문제가 정해진 미래라면 그 문제는 점점 우리 눈에 현실로 다가올 거고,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누군가는 수혜를 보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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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그걸 우리가 먼저 찾아서 투자를 하는 것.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투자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문제에 있어서 제가 일단 과거에 경험했던 기억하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요.
네.
2006년도인가 7년도인가 부산에 이제 지인의 장례식이 있어서 그 가족분의 그래서 갔어요.
아, 음,
갔는데 시내 한가운데 장례식장이 있더라고요.
한가운데.
그래서 이게 혐오시설이라서 굉장히 허가가 나기 힘들 텐데 어떻게 여기 장례식장이 있을 수가 있지라는 게 궁금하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 여쭤봤더니 이게 결혼식장이었는데 이것을 장례식장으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이 사업을 하시던 분은 이게 앞으로 고령화의 사회로 넘어가기 때문에 결혼은 출산이나 이쪽은 줄어들고 장례식은 태어난 사람들은 보내야 되잖아요.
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업을 전환하신 거예요.
2006년 해안이 <laughs> 엄청나신 분이네요.
2006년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그분의 개인 투자 판단이었던 거잖아요.
그러네요.
네.
투자네요.
투자죠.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사회의 흐름을 보면 그 부분을 어떻게 내가 현재 갖고 있는 포지션에서 변경해야 될까를 실제 했던 사례로 기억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우리가 직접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를 하는 투자자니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흐름을 읽고 포지션을 가져가야 되는데, 일단 그 지금 현재 저출산이나 아까 인구 구조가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를 나눴잖아요.
네네.
그 부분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젊은 세대분들에게는 답답하고 좀 힘드시겠지만 갑자기 기성세대가 갖고 있던 부가 빠른 속도로 넘어가지도 않을 겁니다.
아.
그러면 기성세대가 갖고 있는 이 노령화라는 컨셉에서 노령화 수혜주 이런 것들은 지난 20년 동안 시장에서 많이 고민해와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사실 되게 뻔하잖아요.
아. 네네.
뭐 당연히 뭐 나이가 들었는데도 피부 관리 하실 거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있겠죠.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일반적으로 나왔던 얘기들 말고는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린 우리가 로봇에 대한 얘기를 나눴잖아요.
네.
로봇이 기성세대랑 같이 뭔가 서비스를 하는 쪽으로 계속적으로 발전을 처음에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로봇 산업은 이게 젊은 사람들의 산업만이 아니라 전 세대를 다 커버하는 산업이라는 것들을 아직은 기성세대들은 그렇게 인지하지 못해요. 그러면 로봇에 대한 중요성은 지금 현재 과소평가되고 있을 확률이 높겠죠.
음. 아.
그런 부분들에서의 그럼 로봇 산업에서의 시장 추정을 잘못하고 있을 겁니다.
아.
그것을 제대로 전체로 할 수 있다라면 이게 더 맞다라고 하면 거기서도 투자 기회가 생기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로봇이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적용될 수 있는 범위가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도 적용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기술이 발전하니까 더 확장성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네요.
네, 네, 범위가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추정치가 우리가 계산을 할 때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어차피 미래를 상상하는데 상상하는 미래의 크기가 커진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로봇을 사용을 한다라는 것은 사용자도 일정 부분에 사용에 필요한 지식을 익혀야 돼요.
네. 아, 학습을 해야 되네요.
그렇게 학습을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기성세대가 새로운 현상에 대해서 이 지금 최근에 겪었던 스마트폰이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기 전까지는 그냥 전화기로만 쓰신 분들이 되게 많다가 코로나 사태 때 어쩔 수 없이 쓰게 돼서 이 스마트한 기능들을 쓴 분들이 생겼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는 로봇에 대한 부분들도 이 부분이 선택 가능한 게 아니라 내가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부분이 되면 그 부분을 배워야 되는 것들이 생길 텐데, 이러한 부분들은 성인 학습 시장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더 지금 현재 생각하는 것보다 더 커질 수도 있겠죠.
아, 음, 아,
그럼 성인 교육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성이 더 커지면 이효석 아카데미도 더 범위가 커지시겠죠?
아, 저 갑자기 여기서 수혜주가 이효석 아카데미가 되나요?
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 교육을 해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이제 직업도 계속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뭔가가 배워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교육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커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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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기성세대 입장에서 보면 솔직히 지금 직장에서 서로 만나도 아주 그 열린 마음을 가진 정말 정말 소수의 우리 젊은 분들 아니고서는 말도 안 해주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예, 뭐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신데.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시간이 더 지날수록 어떻게 보면은 서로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 부족한 것 같다.
네. 네. 예. 그럼요. 마음 터놓을 수 있는 게 챗 GTP가 될 확률이 더 높아요.
이런 이야기도 많고
다른 세대보다.
너무 안타깝네요.
네.
이게 그냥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야 된다니 <laughs> 이런 게 있어야 돼.
네. 그렇죠.
<laughs> 너무 안타까운 얘기네요.
그래서 최근에 챗 GTP를 보면서 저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지금까지 사회는 이효석 이사님과 제가 살아온 사회는 실력의 시대였어요.
실력.
실력의 차이에 따라서 보상이 크게 차이가 났어요.
어,
근데 우리 세대 이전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 10시간 일하느냐 15시간 일하느냐, 양의 시대였어요.
네. 일의 양의 어,
근데 양의 시대에서 저희 세대는 질의 시대로 넘어왔어요.
질의 시대로 바뀐 거네. 어,
근데 이제 질의 시대가 과학이 발전시킨 챗 GTP나 여러 가지의 그러한
네.
스마트한 그 AI 때문에 이제는 능력의 차이가 줄어요.
AI 때문에 실력이 차이가 준다.
실력의 차이가 줄죠. 실력의.
실력이 차이가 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 실력의 차이가 줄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제가 저희 아드님들한테 늘 하는 얘기인데, 이제는 너희 세대는 실력의 시대에서 매력의 시대로 바뀐다.
아,
너희는 매력을 사람들한테 느끼게 할 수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너희들이 매력을 느끼는 사람이 갖고 있는 것들이 지금은 연예인이나 일부 정치인이나 이런 쪽에서만 이게 가치 있는 현상으로 보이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매력이 있느냐 아니냐가 훨씬 더 중요해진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이제는.
네. 실력이냐 매력이냐, 아, 좀 완전 다른 얘기 같아요.
완전히 다른 얘기죠.
실력을 키우기 위한 공부를 하고 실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할 것이냐.
네.
근데 매력이라는 거는 저도 사실 이제 아이의 교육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항상 결론적으로 나오는 얘기 항상 매력, attractiveness, 끌림, 이끌림 뭐 이런 얘기잖아요.
네. 네.
그걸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예, 방법은 있죠.
<laughs> 진짜 그게 이제
방법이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매력을 스스로 느끼는 사람이 있고 느끼지 않는 사람이 우리 스스로가 있잖아요.
아, 내가 저 사람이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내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왜 내가 저 사람한테 매력을 느낄까를 고민을 해봐야죠.
보면서
예, 그러면 지금 현재 저 같은 사람이 갖고 있는 기준은 저는 진실성이 없는 사람은 매력적으로 느끼지 못해요.
아,
그리고 저는 남을 생각하는 비중이 높지 않은 사람, 이기적인 사람에 대해서는 저는 매력을 느끼지 못해요.
아,
뭔가 각자의 기준이 있을 거예요. 이게 다 동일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러한 군들이 모이겠죠. 저처럼 이기적인 부분은 당연히 기본이지만 이타적인 부분의 필요성을 더 크게 느끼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끼리 모일 것이고, 아닌 사람들은 모이려고 하기에는 너무 이기적이라서 모여서 서로 간에 피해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모이겠죠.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뭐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겠죠.
아, 너무 너무 탁 와닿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세상이 이제 어쩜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
네.
근데 그 매력이라는 걸 느끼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효석 아카데미에 계신 분들도 저에게 매력을 느껴서 오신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저 이효석이라는 사람이 하는 행동이나 살아가는 방식에 매력을 느끼셔서 오신 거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오종태 이사님이야말로 진짜 <laughs> 매력적인 사람일 거예요. 아주 누군가에는 소수의 사람일지 몰라도 엄청 엄청 많은 매력을 느끼는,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PD님들도 지금 완전 따봉을 날려주고 계신데, 그래서 이사님이 준비하고 계신 게 있다고 들었어요.
소수의 사람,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2년 정도 됐어요. 그 이효석 이사님 때문에 세상에 나와서 유튜브에 활동을 한 게 이효석 이사님 때문이잖아요.
아, 네네. 세상에 나온 지.
그게 이제 정확하게 2년 됐습니다.
네네네.
사실 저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제가 좋아하지도 않고, 제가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 주는 걸 또 제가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아, 원하지도 않는다.
예, 원하지도 않고요. 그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근데 저처럼 이제 좀 뭔가에 깊게 뭔가를 궁금해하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삶과 자신이 하는 일 혹은 저처럼 투자를 하는 일, 그다음에 다른 일을 하시지만 투자를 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굉장히 좀 깊고 넓게 사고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게 이제 저희의 그룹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전체 투자자를 100으로 보면 저는 저한테 관심 있으실 투자자는 한 5%가 아닐까 생각해요.
네. 5%?
네, 전체 투자자에서.
5%. 네.
그래서 그런 분들과 좀 더 뭔가의 얘기를 나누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2년의 그 시간 동안 계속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하고 제가 서로 소통하면서 소통을 같이 하면서 내용도 전달하고 그분들이 원하는 것도 파악해서 같이 그 부분을 얘기를 나누고, 오늘도 저출산이라는 얘기를 나눈 게 주제를 그렇게 정하신 거라면서요.
네. 맞아요. 저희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예. 관심이 왜 저한테 그거에 관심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완전 신선한 얘기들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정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서로 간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가면서 사실은 투자에 도움이 되는 게 굉장히 직접적인 지식도 당연히 있지만 직접적이지 않은 주변의 이러한 지식들이 더해져서 이게 지식과 지혜가 합쳐졌을 때 이게 투자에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네. 네.
이제 이효석 아카데미와 이제 우리 PD님들이 같이 이렇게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그러한 방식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뭐 지금 현재 한 4월 말 정도에 이제
네. 네, 네. 4월 말에.
일정으로 이제 첫 그 책과 이거는 이제 그냥 그 서점에 나가는 책은 아니고요.
네.
예, 이 전자책 형식으로 해서 이효석 아카데미에서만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방식으로 하고, 그리고 그 책에 대한 부분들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책을 쓰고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도 설명을 넣고 전자책도 넣고, 그다음에 같이 이렇게 티타임 하면서 서로 소통하는 시간도 만들고.
네. 그게 신선하더라고요. 티타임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네네 네. 그래서 뭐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같이 차도 보내주시고 뭐 이러실 모양이에요.
네. <laughs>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던 것은 PDF 책이라는 것도 있지만, 책이긴 한데, 저희가 이제 책은 4월 말에 나올 예정이지만, 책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에 저희가 한번 차를 한번 같이 온라인 공간에서 한번 마셔보는 거예요. 같은 종류의 같은 차를 같은 컵을 <laughs> 가지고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밑에 있는 댓글에 신청을 해주시면 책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저희와 함께 티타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신선한 도전이 아닐까 <laughs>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마 신청하신 분들에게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밑에 있는 댓글에 신청을 꼭 해주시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1부에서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출산 얘기를 하게 됐어요. <laughs> 좀 동떨어진 얘기긴 한데 이야기를 하면서도 아, 이게 투자로 이렇게 연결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2부에서는 본격적으로 지금 너무 핫한 이슈들이 많아서 그 이야기를 좀 점검해 보면서 투자 전략도 한번 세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2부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제 세상은 이렇게 사이클의 움직임이 아니라 이 정보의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돈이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과거에 1년 동안 기다려야 만들 수 있는 수익을 이틀 만에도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